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아까 대한민국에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이 계시던데 제가 농담으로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부동산보다는 주식으로 좀 방향을 바꾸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한민국은 실제 부동산에 대한 투자 비중이 너무 높아요. 거의 80% 가까이가 부동산입니다. 특히 주택 이런 데 다 집중돼 있죠. 그래서 대한민국은 국가 정책으로 이런 금융자산 시장으로 국민들이 투자 방향을 바꾸도록 뭐 세제든 금융정책을 다 대대적으로 전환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등등 이 부분 담당자도 일부러 다 같이 함께 왔습니다. 약간 이제 대한민국은 너무 부동산의 자산이 너무 집중돼 있어서 부동산 가격이 너무 지나치게 높고 그게 기업 생산 활동에도 지장을 주고 또 장기적으로 보면 경제적 불확실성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자산의 금융 투자도 금융기관들도 이제 생산적 영역으로 좀 전환하도록 저희가 정책적으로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게 좀 길었는데 여러분의 의견도 조언도 듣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우리 회장님께 따로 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이렇게 대대적으로 체질 개선을 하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시장에 관심 가져주시기를 오늘 이렇게 부탁을 드리긴 하지만 이게 분명히 한국 시장 좋아질 건데 물론 제가 100% 보장을 할 수 없습니다만 여러분들이 한국 시장에 투자하기 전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먼저 많이 좀 사놔야 이 시장이 개선되었다는 이익을 우리 국민들이 더 많이 누릴 텐데 너무 빨리 들어오실까 봐 걱정이 되긴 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좋은 말씀 들어보기로 하고 제가 말씀은 드리는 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President Lee, thank you so much for those insightful comments focused on transparency, resiliency, security.
Good morning, President Lee and distinguished guests. For those of you I've not met before, my name is Lynn Martin, and I'm the president of the New York Stock Exchange. It is my honor to welcome you as the host of this special roundtable to highlight the Korea Premium. Just moments ago, President Lee and members of the delegation rang the opening bell of the New York Stock Exchange to signify the opening of the U.S. markets and, importantly, the global economy. This gesture highlighted Korea's bright economic future. And I know that this is something that President Lee is eager to celebrate and to talk to everyone in the room about. Mr. President, for more than 233 years, it has been our honor to convene business leaders and world leaders. And today marks the next evolution of that chapter for the New York Stock Exchange. This important conversation, made possible by your leadership and the precipitation of so many distinguished executives around the table, represents a proud new chapter. So, President Lee, it is our honor to host you today, and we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그냥 제가 얘기하면 되나요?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도 뉴욕 증권거래소는 꼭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또 환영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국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를 이끌어가는 선두주자인 동시에 핵심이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은 역시 미국의 지원과 협력으로 6.25 전쟁에서 살아남았고 또 그 엄청난 협력과 지원 덕택에 해방된 식민지 중에 유일하게 민주주의와 또 경제적 번영을 동시에 이뤄낸 유일한 나라가 됐습니다. 지금은 새로운 국제 질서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제 새로운 길을 또 찾아 나가야 되는 혼란의 시기이기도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으로서는 새로운 기회를 가지게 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으므로 대한민국 시장 경제 상황에 대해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미국 시장도 사상 최고치를 연일 갱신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시장 역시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갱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대통령 선거 기간 동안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민주당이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는 것, 그 사실만으로도 대한민국 주가지수가 3,000포인트를 넘어서게 될 것이다. 실제로는 그 이상으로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일부는 알고 계실 수도 있는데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저평가되어 있는 게 분명하죠. 예를 들면 PBR도 1이 되지 않습니다.